수십 년 된 전투기에 최첨단 폭탄을 달아서 적진 아주 깊숙이 타격한다. 이게 뭐 영화 같은 이야기로 들리실 수도 있는데 지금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네, 그렇죠.
구소련 시절에 만든 MiG29 전투기하고 미국의 그 정밀 유도폭탄 지비유 육십이가 만난 건데요.
네.
오늘은 이 놀라운 조합이 어떻게 그 변화하고 있는 러시아 전술에 맞서고 있는지 그 배경하고 또 의미를 좀 깊숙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맞습니다. 특히 최근에 그 자포리자 지역에서 있었던 공습이 상당히 좀 시사하는 바가 크죠.
자포리자요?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음. 네, 바로 한 팔월 육일경이었는데요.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자포리자주의 카미안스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크라이나 공군의 MiG29가 이륙을 했는데 어, 날개 밑에 미국의 GBU 육십이 정밀 유도 폭탄이 달려 있었던 거죠.
지비유 육십이요?
네, 유나이티드 이십사 미디어 보도를 보면 이 폭탄 딱 한 발이 러시아군 지휘소를 아주 정확하게 타격했고요. 그 결과가 음, 건물이 말 그대로 그냥 증발해 버렸습니다.
증발이요? 와, 그 파괴력이 상상이 잘 안 되는데요? 근데 이게 그냥 주장만 있는 게 아니라 영상 증거까지 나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미그 이십구가 이렇게 하늘로 솟아오르고 잠시 뒤에 이제 하늘 위에서 찍은 시점으로 보이는데 거대한 폭발이 그냥 확 일어납니다.
네, 저도 봤는데 순식간에 건물 형태가 아예 없어지고 뿌연 연기랑 파편만 막 자욱하더라고요. 그 폭발 지점은 움푹 파인 구덩이만 남고요. 맞습니다. 그 영상이 이 공격의 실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심지어는요, 이 과정에서 러시아 방공망이 거의 뭐 반응조차 못한 걸로 보여요.
방공망이 작동을 안 했다고요?
네, 그런 정황이 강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 이게 그냥 건물 하나 부순 거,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아, 더 큰 의미가 있다.
네, 이건 최근에 아주 교묘하게 바뀐 러시아의 전술에 대한 우크라이나의 뭐랄까 굉장히 전략적인 대응이었다는 거죠.
러시아 전술 변화라면 아, 그 전쟁 초기에 막 대규모 기갑부대 밀고 들어오던 거랑 다른 건가요?
맞습니다. 초반에는 대규모 병력이랑 장비를 막 동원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우크라이나 드론이나 정밀 포격에 너무 쉽게 노출되면서 손실이 아주 컸죠.
네, 피해가 막 심했죠.
그래서 러시아가 전략을 바꿨습니다. 비비씨가 지난 칠월 구일에 보도하고 우크라이나 제백오십오 여단 소속의 아트필러프 중위도 증언을 했는데 이제는 서너 명 단위의 아주 작은 보병 그룹을 계속해서 침투시키는 방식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서너 명이요? 와, 그럼 탐지하기가 훨씬 어렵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소리 없는 공세, creeping offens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알비씨 우크라이나 칠월 이십오일자 보고서 보면 그 루한스크 작전 전술그룹 대변인 드미트로 자페레츠 중령 설명이 나오는데 이 소규모 그룹들이 오토바이나 버기 같은 걸 타고 빠르게 이동하기도 하고요.
오토바이까지요?
네, 심지어 참호를 넘으라고 사다리나 뭐 나무줄기 같은 전혀 예상 못한 도구까지 쓴다고 합니다.
와, 정말 상상도 못한 방식이네요. 상당히 골치 아프겠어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자꾸 예측하기 힘든 공격이 계속되니까 우크라이나 방어선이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잠깐, 이렇게 탐지가 어려운 소규모 침투를 과연 우크라이나는 어떻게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을까요?
아,
여기서 바로 지비유 육십이의 진가가 드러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지비유 육십이, 그 폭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요. 이게 일반 폭탄하고는 확실히 다른 거죠? 뭔가 특별한 점이 있습니까?
네, 지비유 육십이는 그 JDAM, 합동 직격탄이라는 프로그램의 결과물인데요. Designation Systems 자료를 보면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시작된 프로그램이에요. 핵심은 뭐냐면 기존에 있던 일반 폭탄, 그러니까 유도 기능이 없는 소위 멍통구리 폭탄에다가 지피에스 유도 키트를 다는 겁니다.
아, 키트를 붙여서 스마트 폭탄으로 만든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정밀 유도 무기로 바꿔주는 건데 지비유 육십이는 그중에서도 사거리를 늘린 JDAM-ER, 그러니까 Extended Range 버전이고요. 마크 육십이라는 폭탄에 이걸 장착하는 거죠. American Ammunition 자료에 따르면 초기 제이디엠의 신뢰도는 구십오 퍼센트에 달했다고 하니 상당히 정확한 무기입니다.
사거리가 늘어났다는 건 그럼 전투기가 좀 더 안전한 거리에서 폭탄을 떨어뜨릴 수 있다, 이런 의미인가요?
정확합니다. 최대 사거리가 한 오십 마일, 그러니까 약 팔십 킬로미터까지 활공할 수 있거든요.
팔십 킬로미터요?
네, 그래서 전투기가 적의 방공망 위협을 피해서 높은 고도에서 안전하게 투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번이 처음 사용된 게 아닙니다.
아, 이전에도 썼었군요.
네, 지난 삼월에 포브스가 보도했는데 우크라이나가 헤르손 지역에 있던 러시아군 사령부 벙커를 바로 이 지비유 육십이로 정밀 타격했다고 하고요. 또 칠월 삼십일일에는 수미 지역의 드론 기지를 파괴할 때도 엠아이지 이십구와 이 지비유 육십이 조합을 썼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우크라이나는 그 작은 보병 그룹 하나하나를 일일이 상대하는 대신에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머리, 그러니까 지휘소나 드론 기지 같은 핵심 거점을 이 지비유 육십이로 정밀 타격하는 전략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른바 참수 전략이라고 부를 수 있겠군요. 카미안스카 공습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시인 거고요.
바로 그겁니다. 지휘 체계가 무너져 버리면 현장에 있는 병력들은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공격의 효율성이 확 떨어지거나 아예 공격을 멈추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혼란에 빨리겠죠.
이게 우크라이나 방어선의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효과를 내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의외인 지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죠?
아니, 어떻게 천구백칠십 년대에 설계된 소련제 MiG 이십구 전투기가 이천십오 년에 도입된 최신 미국 폭탄을 운용할 수 있었을까요? 이게 수십 년의 기술 격차가 있고 시스템도 전혀 다를 텐데 말이죠.
맞아요. 그 점이 정말 궁금했습니다. 이게 뭐랄까, 네모난 못을 둥근 구멍에 억지로 끼워 넣는 것처럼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놀랍게도 미국하고 우크라이나가 찾아낸 해법은 의외로 간단하면서도 아주 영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디펜스 익스프레스 보도를 보면요. MiG 이십구의 그 복잡한 기존 항공전자 시스템을 뜯어고치는 대신에요.
네.
미국의 엘유 엘일십팔 에이라는 특수한 스마트 파일런, 그러니까 무기 장착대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스마트 파일런이요?
네. 이 파일런 자체가 GBU 육십이 폭탄하고 발사 소프트웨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조종사는 콕핏 내부에 그냥 따로 설치된 태블릿 컴퓨터를 이용해서 폭탄의 목표를 설정하고 발사하는 방식입니다.
태블릿으로요? 와, 정말 상상도 못한 발상이네요. 기존 시스템을 그냥 완전히 우회해버린 거군요.
그렇죠. 아주 기발한 방법이죠. 결국에는 낡은 전투기가 러시아 방공망의 위협 범위 밖에서도 정밀 타격을 할 수 있는 아주 치명적인 플랫폼으로 재탄생한 셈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거 상당히 곤혹스러운 문제가 아닐 수 없겠죠.
그렇겠네요. 푸틴으로서는 뾰족한 해결책을 찾기 어렵겠는데요.
게다가 이 모든 일이 벌어지고 있는 자포리자 지역의 지정학적 중요성도 우리가 좀 봐야 하는데요. 러시아가 전쟁 초기에 유럽 최대 규모라는 자포리자 원전을 점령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전히 자포리자 시를 포함해서 지역 전체를 완전히 장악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피통신이 지난 오월 이십구일에 보도했듯이 푸틴은 어떻게든 원전을 다시 돌리고 싶어 하지만 글쎄요, 가디언지의 사월 분석을 보면 평화로운 시기에도 재가동에 이 년은 걸릴 수 있다고 하거든요.
아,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네. 게다가 지역 장악도 못한 상태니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이런 상황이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가 GBU 육십이 같은 정밀 타격을 좀 더 과감하게 할 수 있는 배경 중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물론 뭐 로이터 통신 팔월 육일 보도를 보면 러시아 역시 자포리자시에 대한 공습을 계속하고는 있지만요.
그렇죠. 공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뭐가 있나요?
우크라이나가 지금보다 더 강력한 천 파운드급, 그러니까 약 사백오십 킬로그램 폭탄과 호환되는 새로운 JDAM-ER 버전을 테스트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려옵니다.
천 파운드요? 지금보다 훨씬 더 센 폭탄이네요.
네. 만약에 이 폭탄이 우크라이나 자체 생산으로까지 이어진다면 러시아는 미국의 JDAM 재고가 소진되기만을 기다리기는 더 어려워질 거고요. 위협은 뭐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정말 끝이 없는 군비 경쟁 같습니다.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